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9th of May 2025, Fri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엔비디아 and 인벤티지랩 블루엠텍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오늘 새벽에 0.26% 살짝 올랐다가 애프터마켓에서는 0.27% 떨어졌습니다. 거의 그러니까 제자리 걸음한 셈이 될 것 같고요. 엔비디아가 어제 목요일 날 이제 그 트럼프 정부가 AI 관련 수출 규제, 특히 이제 그 일반국, 이제 우방국, 일반국, 그 다음에 이제 위험국 이렇게 분리했을 때 대폭적으로 좀 수출이 가능하도록 기존의 그 규제를 철폐를 하겠다고 이렇게 발표하면서 좀 좋았는데, 오늘은 이제 그 소식은 이제 뭐 마무리가 됐고요. 미국하고 결국은 중국이 10일 날 스위스에서 만나서 이제 관세 협의를 시작하게 되는데, 앞으로 좀 지난한 협상 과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입장차가 커서 하루아침에 될 것 같지는 않고, 영국과의 관세 협정이 오늘 이제 발표가 있었습니다만, 영국하고 미국은 서로 간에 특히 이제 미국이 무역 적자를 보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serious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비교적 순탄하게 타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에서 어찌됐든 뭐 자동차나 철강 이런 부분조차 다시 한번 그 협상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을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인벤티지랩이 오늘 아침에 좀 많이 올랐다 상승폭을 좀 살짝 축소하긴 했는데요. 5%대 상승을 거두고, 5% 상승해서 지금 2.27% 정도 상승하고 있네요. 인벤티지랩은 뭐 아시다시피 그 비만하고 당뇨 치료제의 치료 기간을 좀 많이 늘려주는 거, 특히 이제 경구용 약을 매일 먹는 걸 일주일에 한 번 먹어도 되는 그런 이제 실험을 성공적으로 거두어지고 있으면서 주가가 최근에 급등하면서 하루 거래 중지 종목으로도 채택이 됐었는데, 그러면서 또 하나 큰 소식이 지금 이제 비만하고 당뇨 치료제는 일라이릴리하고 노보노디스크가 이끌고 있었는데요. 화이자에서 150억 달러를 투자하면서 이쪽 부분에 집중적으로 육성하겠다. 화이자가 뭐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이 있습니다만 비만하고 당뇨 쪽으로는 에너지를 많이 쏟고 있질 않았는데 이쪽 시장이 워낙 커지니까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뭐 인벤티지랩이나 펩트론한테 다시 한번 더 큰 기회가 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잘 주목을 해보시고요. 블루엠텍도 오늘 좀 급등이 있었습니다. 18% 어제도 급등하고 오늘도 급등하는데, 지금 이제 인벤티지랩이 어제 하루 그 거래 중지가 되면서 블루엠텍이 좀 그 수혜를 받고 있는 모습이고, 블루엠텍은 이제 유통하는 회사고 그 다음에 이제 약국의 이커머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위고비 국내 유통사입니다. 그래서 위고비 처방이 많이 늘면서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돼서 좀 급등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이슈로 넘어가서 이제 김문수하고 한덕수하고 어제도 이제 만나서 1시간 동안 공개회담을 했습니다만 잘 안 됐는데 지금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는 20명 정도를 제3당을 창당해서 내보내자. 그래서 결국은 단일화를 이끌어내자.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아직까지 많은 의원들의 동의를 얻고 있지는 못하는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어 표현은요. I can easily get the information I need using a smartphone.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여기서 이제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됐는데 관계대명사는 두 개 문장을 이어주는 거죠. 그걸 좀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easily get the information. 그래서 정보를 얻다 할 때 빈도부사는 그 조동사하고 본동사 사이에 주로 위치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정보를 얻다 할 때 get the information 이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약간은 무료에서 파트타임으로 요런저런 좀 일들을 한번 해보고 있는데 주로 머리 쓰는 일만 하다가 몸도 쓰는 일을 하니까 나름대로 좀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영어 과외 하는 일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